샬롬, 행복한 수요일, 은혜의 단비가 우리의 심령을 적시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묵상하실 성경은요, 레위기 10장인데요. 혹시 8장에서 묵상하셨던 내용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여호와의 말씀을 따르고 지켜야 한다. 그 이유는 그것이 사망을 면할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이다 라고 나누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그 생명을 지키며 살아갑시다 라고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에서도 우리가 이해되지 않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라고 여러분과 함께 나누었는데요. 오늘 10장에서 사건이 터지고 맙니다. 아론의 아들들이 제사장 즉위식이 끝나고 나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려야 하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방법대로 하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서 정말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표면적인 사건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불을 사용하지 않은 거예요. 그냥 아무 불이나 어때? 그냥 내가 가까이 있는 거 편한 거 갖다 쓰지 한 거란 말이죠. 보기에 그게 죽임을 당할 정도로 그렇게 크게 잘못한 중범죄인가 싶을 수 있지만, 단지 그 표면적인 이유가 아니라 이슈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느냐 그렇지 않았느냐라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단순히 추상적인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예품매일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사실 오늘 이 말씀은요, 굉장히 우리에게 긴장감을 유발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예품매일말씀 함께하는 여러분, 사실 오늘 이 말씀은요, 저와 여러분에게 굉장히 경각심을 일으키는 말씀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제사장이 알고 지키고 따라야 하는 것들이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내 편안함, 내가 보기에 괜찮은 것을 했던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을 알지 못하는 무지 가운데 행하였던지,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들의 부르심에 마땅히 해야 하는 것들을 하지 않은 그 결과가 죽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요, 지금 하나님께서 예품교회를 섬기는 목회자로 부르셨어요. 두 아이의 아빠이기도 하고요, 한 여인의 남편이기도 합니다. 또 미국에 살고 있지만 영어를 그리 썩 잘하지 않는 한국 사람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무슨 이야기냐면요, 지금 이 자리에 하나님이 부르신 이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보편적인 진리가 있지만 개인적인 부르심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기도하고 묵상하고 예배하며 개인적인 나의 삶, 지금 현재 하나님의 부르심을 찾고 더 명확하게 하고 그리고 그것을 살아내며 이루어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대충 내가 느끼기에 편한 대로 그냥 오늘 가고 내일 오는 대로 내일은 내일의 해가 뜨지 그렇게 살아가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은요, 우리 삶의 긴장감을 조금 올려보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고 오늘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가 되면 너무나도 좋겠습니다. 그럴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샬롬입니다.